빌립반 지니쌤, 안녕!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앞으로 무서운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세요. 전쟁과 그 전쟁을 피해 도망치는 사람들, 자연은 파괴되고 성전은 무너지는 등 정말 무서운 일들이 일어날 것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왜 이런 일이 생긴다고 미리 알려주신 것일까요? 우리가 놀라지 않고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의미예요. 마치 비가 올 것이다 라고 알려주는 일기예보처럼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에요. 뿐만 아니라 해, 달, 별에도 이상한 일이 생기고 바다에는 큰 파도가 일어나 사람들은 도망치고 무서워 떨게 될 것인데요. 하지만 믿음을 가진 우리는 두려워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바로 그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멋지게 이 세상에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요. 그러니 우리는 무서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머리를 들고 예수님을 기다려야 해요. 오늘 하루 어떤 두려운 상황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주님과 함께 걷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